안녕하세요. 오늘은 잠옷을 사러 갈 건데 갑자기 잠옷을 왜 사러 가냐면 보통 잠옷이 이렇게 있으면 저는 바지만 잠옷으로 입거든요. 잠옷 바지. 그리고 위에는 보통 이런 면티를 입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두 개 잠옷이 있는데 그게 요즘 많이 해진 것 같아가지고 오늘 잠옷을 사러 갈 거예요. 일단 그 해진 잠옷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잠옷인데 8년 정도 입었고요. 근데 이것만 입으면 잠이 너무 잘 와서 못 버리겠더라고요. 일부러 찢은 거 아니고요. 빨다 보니까 해졌습니다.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 이 옷은 생각보다 멀쩡해요. 근데 뒤에가 이렇게 돼 있는지 몰랐는데 잘 때마다 좀 등이 좀 더 따뜻하더라고요. 장판 끼고 자니까. 어느 날 이제 입을 때 뒤를 봤는데
안녕하세요.
네, 두 번째 잠옷이었고요. 일단은 지금 시간이 4시 22분. 좀 늦은 것 같아가지고 빈티지 샵 이런 데 가보려고 합니다. 뭔 느낌인지 아시죠? 네. CFP여서 사람 많은 데는 못 가겠고요. 사람 많은 데 가면 일단 카메라를 못 들 것 같아요. 동묘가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일단은 무인이 괜찮겠다. 괜찮은데요? 무인 빈티지 샵 어니키. 보이세요? 그만 깝치고 가겠습니다. 일단 날씨가 춥기 때문에 안에는 이거 입어줬습니다. 가기 전에 예열을 시켜줘야 돼요. 문제가 뭐냐면 다 이쁜데 티가 없습니다. 온 김에 다른 옷도 좀 보고 가겠습니다.
어깨가 너무 좁아 보인다. 다음 빈티지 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빈티지 샵 왔고요. 여긴 전화를 해야 돼요. 다행히 여긴 티가 있습니다. 이게 좀 멋있긴 한데. 일단 골라왔고요. 1번, 2번, 3번입니다. 좋은데? 첫 번째 옷이고요. 되게 편하고요. 그리고 운동 좀 하면 이게 다 낄 것 같은데요? 다음 옷은 일단 다음 옷을 한번 입어볼게요. 두 번째 옷입니다. 그리고 운동할 때 입으려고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여자 거구나. 일단 이거 두 개 사고 싶은데 이건 좀 싸거든요, 뒤에 거. 이거는 오늘 2만원이어서 조금 부담되긴 합니다.
60초 후에 공개됩니다.
다 사고 이제 집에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집에 도착했. 안녕하세요. 일단 아버지가 계셔가지고 이렇게 조용하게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옷이고요. 일단 좀 뭔가 낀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아, 거꾸로 입었구나. 거꾸로 입어서 옷이 좀 꼈던 거고요. 지금은 딱 좋습니다. 팔은 살짝 끼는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건 그냥 레전드입니다. 너무 제 취향이에요. 잠옷에서 잠옷이 가장 중요할 때가 언제입니까? 잠잘 때죠. 한번 오늘 밤에 자보고 내일 아침에 설명, 아니다. 내일 아침에 감상평, 아니 내일 아침에 입어보. 한시입니다. 잠옷 후기 말씀드리자면 일단 네, 밤에 너무 더워서 다 벗었고 자고요. 누나, 이 옷이 어떤지 말해줘.
잠옷이면 그냥 잘 샀어.
얼마에 샀을 것 같아?
12,000원.
12,000원?
응.
업.
<laughs> 내가 왜 맞춰?
<laughs> 아, 맞춰. 15,000원? 업.
왜 샀어? 아, 아 브랜드야?
무슨 브랜드? 한번 봐봐. 카라트 거야?
응.
이게 카라트 모양이야? 잠옷들이 다 이런 느낌이잖아.
근데 긴팔?
어. 아, 근데 너무 크고 너무 마음에 들었어. 그러더라고. 근데 어젯밤에 더워서 다 벗고 자서.
그러니까 그걸 왜 샀어?
그러니까.
대충 입어야지. 카라트를 무슨 잠옷으로 사?
그러니까 카라트인 줄 몰랐는데. 잠옷 후기. 제가 곧 이제 일을 해가지고 영상을 좀 더 늦게 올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